반갑습니다.
우리 마음속 작은 이야기와 원불교 교화 현장의 다양한 울림을 전해드리는 원불교 종합소식 매거진원 시간입니다.
오늘도 매거진원에는 다양한 원불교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생생한 교화 현장의 모습을 전해드리는 7월의 셋째 주 매거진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경산 종법사님이 소태산 대종사 일대기를 연극으로 재미있게 재해석해 공연하고 콘텐츠를 교단에 헌사한 이윤택 연출가에게 특별 법호를 수여했습니다. 종법원에서 거행된 이윤택 연출가 법호 수여식에서는 이 일을 어찌할꼬를 공연한 연희단 거리패 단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경산 종법사님이 연산이라는 법호와 족자를 직접 하사했습니다. 경산 종법사님은 모든 예술과 문화, 종교는 무위자연이 최고의 덕목이라고 강조하며 연산이라는 법호에는 자연스러운 것이 제일 아름답다는 최상의 가치가 담겨 있어 이윤택 연출가에게 잘 어울린다고 의미를 설명했습니다. 이어 이윤택 연출가가 이번 연극을 통해 원불교의 교도로서 그 존재를 세상에 드러냈다고 평가하며 대종사님의 일대기를 그린 연극으로 원불교를 크게 드러내주어 감사하다고 치하했습니다. 특별법호를 받은 이윤택 연출가는 소태산 대종사를 쫓아 살아온 인생 속에 나름대로 얻은 깨달음과 영감이 있어 오늘 법호를 받게 됐음을 감사한다고 화답했습니다. 한편 경산 종법사님은 법호 수여식에 함께 참여한 연희단 거리패 단원들에게 인생을 신념을 가지고 살자, 공익을 우선한 삶을 살자, 자기 관리를 잘 하자는 세 가지 의미가 담긴 삼학 염주를 하사했으며 단원들도 좋은 연극에 참여하게 된 감동과 감사를 표했습니다. 문화사회부가 영산 옥녀봉 기슭에 위치한 제명바위를 보존하기 위한 진단 작업을 실시했습니다. 원불교 교단 최초의 금석물인 제명바위는 대종사님과 구인선진이 방언공사를 준공하면서 넉넉하지 못한 형편에 기념비를 세우지 못해 시멘트를 칠하고 내용을 새기면 100년은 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남긴 문화유산입니다.
그러나 현재 제명바위는 자연 마모가 나날이 심해져가는 상황이어서 근본적인 보존 대책이 하루빨리 이루어져야 한다는 의견이 제기돼 왔습니다. 이러한 의견에 따라 문화사회부가 제명바위에 대한 진단을 실시했고 주변 잡목과 소나무 등으로 통풍이 되지 않아 이끼류 번식 등 표면에 부식이 진행되고 있으며 시멘트 표면에는 열화 부식이 진행 중인 상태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에 따라 문화사회부는 문화재청이 허가한 전문 문화재 보존기관을 선정해 주변 잡목을 제거하고 배수시설을 정비하는 한편 비가림막을 설치하며 제명바위의 시멘트 성분을 조사하고 3D 스캔으로 원형을 기록해 국가등록문화재 등재를 추진하는 등 지속적인 관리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업은 원불교의 문화재인 제명바위를 보존하고 큰 자본과 도구 없이 선진님들의 피와 땀으로 이루어진 정관평의 역사적 의미를 되새김과 동시에 원불교의 창립 정신을 제명바위를 찾는 사람들에게 제대로 이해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